온라인 예배 에티켓. 당신은 준비된 예배자입니까? 지금 당신의 복장은?
집에서 입던 옷 그대로 교회 갈 때처럼 깔끔하게.
지금 당신의 자세는?
침대에 누워서 편안하게, 책상에 앉아서 준비된 자세로.
찬양을 부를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들을라. 침묵을 지켜요. 마음을 다해 소리내어 찬양해요.
기도할 때 당신의 자세는?
누가 보지도 않는데 다른 짓 좀 하면 어때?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진심으로.
당신의 예배 자세는 어떤 모습인가요? 준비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예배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내 맘문에 기다려 계신 주를 지금 왜 못 씻었나? 이 세상에 무엇이 막으리요? 왜 주께 대답 않나? 전에도 항상 기다리셨고 또 지금도 기다리네. 내 마음의 문 열기 원하시며 마음문에 서 계시네. 오 친구여 주님께 나아가오 사랑의 그 품으로 주 내 맘에 모시면 근심 없고 모든 것 해결되리. 전에도 항상 기다리셨고 또 지금도 기다리네.
기다리네. 내 마음의 문 열기 원하시며 만문에 서 계시네.
사랑하는 수원새하늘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 삼 일 기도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별히 이 화요 예배 시간을 구별하여서 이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 성령님의 지혜가 함께하기를 이 시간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다 같이 본문 말씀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상 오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 부친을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 신복을 솔로몬에게 보내었으니 이는 히람이 평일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기별하여 가로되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심에 대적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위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이제 성, 성전을 건축하고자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시대의 서막을 여는 성전의 건축이 시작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솔로몬의 이름뿐만 아니라 익숙한 이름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반복적으로 등장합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이, 다윗의 이름인 것입니다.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왜 다윗을 계속해서 언급하였던 것일까요? 그리고 이렇게 중요한 시작의 글에서 왜 다윗의 이름이 반복되어 등장하는 것일까요? 오늘 이 시간 그 이유에 대해서 함께 나, 이야기를 나누고 또 은혜 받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혹시 어떤 공연장 혹은 콘서트를 다녀와, 다녀와 보신 적 있으십니까? 어, 저는 이 대학교 때 이 한 유명한 가수가 이 대학교 학생들과 축구를 하기 위하여서 연예 축구단이 왔었던 적이 기억이 납니다. 제가 그때 어, 스텝으로 참여했었는데요. 이 연예인들이 축구하는 데 있어서 이 팬들이 이 축구 경기장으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가드를 맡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그때 연예인 축구단을 지키기 위하여서 수많은 스태프들이 참여하는 모습을 처음 보게 되었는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 유명한 가수의 공연에 있어서 한 명의 가수를 위하여 그 무대를 위하여 천사백 명의 스태프이, 스텝이 필요하다는 기사도 보았습니다. 이처럼 어떻게 보면 한 무대, 한 공연, 한 콘서트, 특별히 주인공 한 명을 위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한 콘서트에 있어서 그 한 명의 가수만 주목을 받지만 그 주목받는 그 콘서트를 위하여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여 돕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 있어서 다윗은 부러웠을지 모릅니다. 그가 진정 성전을 짓고 싶었던 사람들은, 사람은 먼저 다윗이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짓지만 성전을 짓고자 하고 싶었던, 짓고자 하였던 사람은 이 다윗이었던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성전을 짓지 못했던 그 다윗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윗이 왜 성전을 짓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이 정복전쟁을 치른 후에 다윗의 통치 말기에 이 두로 왕인 이 히람의 호의를 입어서 두로 왕 히람이 예루살렘에 다윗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그때에 이 두로 땅에서 자라는 귀한 목재인 백향목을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지원하였고, 그러므로 다윗은 이 고급 목재로 백향목으로 자신의 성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이 성이 건축되고 난 뒤에 다윗은 자신의 성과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성막을 바라보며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왕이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거늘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 사실 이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갸륵한지 모릅니다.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자신은 화려하고 멋진 궁에 사는데 하나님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법궤는 천막 속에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것이 가슴 아팠, 가슴 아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고자 계획하였습니다. 이에 대하여 처음 나단은 자신의 생각에 보기에 이 다윗의 뜻이 좋아 보였습니다. 그러므로 나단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나단이 왕께 고하되 여호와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처음 나단은 다윗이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찬성하였습니다. 나단의 눈에 보기에도 너무나도 좋은 계획같이 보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날 밤 나단의 꿈에 하나님께 나타나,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다윗은 성전을 짓지 못하고 그의 아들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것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내 몸에서 날 자식을 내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케 하리라. 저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나라 위를 영원히 견고케 하리라. 사실 이 장면에서는 다윗이 왜 성전을 지으면 안 되는지, 왜 솔로몬이 성전이 지어야 되는지에 대하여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성전을 짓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땅에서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저는 평강의 사람이라. 내가 저로 사면 모든 대적에게 평강하게 하리라. 그 이름을 솔로몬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저의 생전에 평안과 안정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니라. 다윗이 많은 전쟁과 피로 인하여 성전을 지을 수, 지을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은 평안과 평화의 상징이지만 다윗은 수많은 전쟁을 치렀던 사람이기에 평안과 평화로부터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씀에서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다윗의, 다윗의 전쟁이 오직 다윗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욕심을 채우기 위한 전쟁이었을까라는 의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다윗의 전쟁이 다윗만을 위한 전쟁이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한 전쟁이었습니까?
다윗이 전쟁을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의 땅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다윗 입장에선 상당히 억울한 일이 아닙니까? 하나님을 위하여 일하였는데 하나님을 위하여 한 그 일 때문에 자신이 소원하던 그 성전 건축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항상 전쟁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먼저 앞서 나가셨습니다. 애굽과의 전쟁에서는 여호와가 그들을 위하여 싸웠다라고 이야기 말씀하고 있습니다. 드보라와의 전투에서도 드보라의 전투에서도 여호와께서 네 앞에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냐. 전쟁에 누가 앞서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앞서 계신 것입니다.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이 다윗과 블레셋 전투에서 그 그때에도 하나님께서 앞서 나가 전쟁을 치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전쟁은 언제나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 하셨으며 앞서 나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렸기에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납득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학자들은 피를 많이 흘렸다는 부분에서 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하여 우리아를 죽인 그 죄 때문에 다윗이 성전을 건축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역대상의 말씀은 정확하게 전쟁 때문이라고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이 진짜 성전을 건축하지 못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그 답이 새겨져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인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시기를 기다렸나이다. 다윗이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는 이유는 다윗이 그 성전을 건축하고자 할 때에 그는 여전히 다른 나라들과 전쟁을 치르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얻기 위하여 그가 치러야 할 전쟁들이 아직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이 일을 위하여 평생을 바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수많은 전쟁을 거쳐왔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아직 성전을 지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그 약속의 땅을 차지기 위하, 차, 차지하기 위하여 전쟁을 준비하고 전쟁을 치러야 하였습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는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땅을 얻기 위하여 그 일에 집중해야 했던 것입니다. 만약 다윗이 욕심을 부려서 성전을 건축했다면 아마도 솔로몬 시대에 그와 같은 평화의 시기가 없었을 것입니다. 이때 다윗은 자신의 욕심을 내려놓고 자신이 맡은 일에 충성을 다하기로 다짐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많은 일들을 할 때에 그 일을 내가 이루고 싶고 마무리 짓고 싶고 그 일을, 그 일을 내가 해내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일, 그리고 그 일을 해결할 때에 나에게 돌아올 모습들, 그런 것들을 기대하며 그 일을 내가 끝내 마무리 짓고자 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는 당연 나의 삶에 뿐만 아니라 우리가 사역하는 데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 주어진 사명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의 사명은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그 터를 예비하고 이스라엘 나라를 평화의 나라로 만드는 일에 그가 참여해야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나 개개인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스페인에 가면 정말 많은 가우디의 작품들이 있는데요. 특별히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그 중에 최고로 뽑힙니다. 어떻게 보면 많은 사람들이 가우디 성당이라고도 기억하고 있는데요. 이 가우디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당은 가우디가 계획하고 만들었지만 그는 계획 속에서도 자신이 이 일을 마무리 짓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그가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 작품을 자신이 마무리 지을 수 없지만 후세대에게 그것을 넘겨주어 후세대가 이것을 끝끝내 건축할 것이라고 그는 믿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이 아름답고 멋진 성, 성당을 자신이 마무리 짓는 것이 아니라 후손들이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그가 기초를 닦고 그가 건설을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오늘 다윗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짓고 싶었던 그 성전을 본인이 짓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솔로몬이 그의 아들이 성전을 지을 수 있게 된 것은 솔로몬의 잘남이 아니라 다윗이 자신의 사명에 충실했기에 가능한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내가 하고 싶은 일, 혹 영광을 받고 돌릴 수 있는 일을 내가 하고 싶고 내가 마무리 짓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다윗이 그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었던 것처럼 각자에게 주어진 사명이 다 다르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가 내가 하고 싶었던 일, 이것이 하나님에게 영광 돌리는 일이었다라고 생각할지라도 내가 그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지금 나에게 주어진 사명에 내가 충실을 다한다면 분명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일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치 내가 하는 일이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에게 주목을 받지 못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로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호의적인 것은 솔로몬이 아니라 다윗이 자신의 사명에 충실했을 때, 그리고 다윗이 통하여서 그가 솔로몬의 성전을 지을 수 있게 됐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당장 내 눈앞에 무엇이 뚜렷하게 보이지 않더라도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대해서 충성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끝끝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들이 마무리되어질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나에게 주어질 그 사명에 대하여서 충실하시고 그 충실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저와 성도님 되기 바라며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다윗을 통하여서 오늘 나에게 주어진 사명에 대하여 충성을 다할 수 있도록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때로 보여지지 않는 일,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그 일에 충성을 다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그 작은 일에 충성을 다했을 때에 하나님께 큰 영광으로 돌아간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매일 하루하루 나에게 주어진 사명에 충실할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